이번 첫 출발은 어, 영상에서, 저번 영상에서 제가 일 세대 하우스 안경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서울 도곡동에 위치한 아이디 안경원 원장님이 계십니다. 어, 간단히 그분의 숨은 강점을 이야기 드리면요, 유행이나 매출에도 도움이 되는 안경을 쫓아다니기보다 진짜 자신이 좋아하는 안경을 취급하는 대한민국에서도 보기 힘은 드문 그런 분이시거든요. 자, 그러면 고수가 가지고 있는 내용과 필살기를 들어보면서 어떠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지 지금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이디 원장님하고 인터뷰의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이분하고 말만 하면 날을 새야 됩니다. 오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어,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이디 안경원 운영하고 있는 박상무라고 합니다. 여기가 대치동이고요. 도곡역 앞에서 이십삼 년 정도 됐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혹시 안경을 시작하게 된 뭐 계기나 지금까지 하고 계시는 뭔가 이유가 있으실지.
네. 사실은 계기 같은 게 별로 없고요. 뭐 미대를 가고 싶었었어요. 어, 미술에 대해서 관심도 있고 좋아하고 하는데 결정적으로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립니다. <laughs> 그래서 아, 그런데도 가고 싶었었어요.
아, 그런데도 꿈을 미대로.
근데, 근데 지금 했으면은 갔었을 것 같아요. 챗지피티 뭐 이런 거 나와서 내가 안 그리고 아이디어만 줘도 예술품이 완성될 수 있으니까 가능한데 음. 그때는 그게 없었었고 뭐 서울대학 갈 정도 아니었고 그러다 보니까 또 관심 있는 게 안경 쪽이어서 거기서 그냥 다녔던 거죠. 이 일이 그냥 본업이 됐고 그게 좀 즐거움이 됐고 그런 거죠.
아, 즐거운가요?
미대를 갔었으면, 어, 하지 못할 것들을 안경광학과를 가고 안경원 오픈함으로 인해서 충분히 다 즐기고 할 만한 것들 다 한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되게 장점이었고 또 만족도를 높이게 되는, 예, 한 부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원래 저도 매장만을 운영했을 때는 안경에 대해서 어떤 나만의 정의를 가진 것보다는 일단은 좀 이쁘고 판매하기 좋은 거 뭐 이런 생각으로 좀 판매를 했었는데, 제가 이제 브랜드를 하다 보니까 내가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게 되고, 안경에 대한 나의 생각은 음.
음. 음. 음, 음. 네, 그쵸, 그쵸. 그쵸.
꿈을 이루는데 도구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맞아요.
우리 아이디 원장님에게 있어서 안경은 땡땡땡이다. 뭐 어떻게 정의를 한다면 아이디 원장님은 어떻게?
저한테 있어서 안경이라고 하는 거는 습관 같아요.
철학적인데? <laughs> 아니에요.
아, 아니요. 저 자신한테 만든 되게 좋은 습관이 있는데 삼 주에 한 번씩 도서관 가기. 그 습관이 어떻게 만들어졌냐면요. 음. 국립도서관을 가서 책을 빌리면 삼 주가 지나기 전에 반납을 꼭 해야 돼요.
음.
저희 집하고 가까운 도서관이 남산 도서관이라고 있어요. 남산 그 거의 꼭대기에 있으니까 차를 가지고 꼭 가야 됩니다. 걸어가긴 굉장히 어려운데 삼 주가 되면은 반납을 하고, 이게 어렵게 가야 되잖아요. 꼭 차를 가져가야 되고 내가 걸어도 못 가고 그러니까 책을 또 빌려요.
음.
습관이 돼서 되게 좋은 습관이 됐는데 다른 어떤 습관들보다 안경을 하는 거는 내가 어떤 삶이 되고 하니까 그 습관을 만들어 놓은 게 재밌더라고요.
안경은 내 생활의 어떤 습관 같은 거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삶이네요.
뭐 삶이기도 하죠.
어, 그러면 마스카의 드리머들의 삶의 이야기하고 거의 흡사한. 네.
어, 아 근데 이제
<laughs> 조금 홍보하는 마스카. 네. 저는 이제 잘 알고 있는데, 그 박람회를 유럽을 가고 싶었었을 때 아는 사람이 없어서 아이디 사장님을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고 저 좀 데려가 주세요 했던 기억이 이십 년 전. 뭐 그게 인연이 돼서 이제 이게 된 건데, 이제 지금까지도 보면은 단 한 번도 안 빠지고 가시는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맞아요. 사장님하고도 그렇게 그렇게 됐네요. 네. 처음에 정말 호기심이었어요. 그냥 그런 게 있다더라 라는 거였었고, 한 번쯤 가볼까? 저는 처음이 일본 도쿄에 사는 아이오에프디 처음 갔었어요. 근데 갔는데 영어도 잘 못하고 뭐 일본어는 아예 못하고, 근데 그 아이오에프티 가서 막 이 얘기 저 얘기 하는 거죠. 음. 너네 한국에서 팔면 어떨 것 같아? 음, 음. 이게 물어보고 대답하고 이런 게 처음에 너무 재밌고 그랬었던 거예요. 음. 지금은 어떠냐면 안경원 사장님들이 요 작은 공간 안에만 있어요. 어떤 생각이 딱 드냐면 여기선 내가 진리다.
음.
나만이 모든 걸 통제할 수 있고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확 붙어요.
음.
근데 그게 처음에 자신감이면 좋은데 어디까지 가기 시작하냐면 나만 옳아. 음. 내가 아니면 안 돼.
음. 내가 쓰는 게 최고야.
그럼 어 그렇지.
<laughs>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전부 좁아져요.
음.
그 박람회나 이런 그 페어나 뭐 밀라노나 파리를 가서 제일 큰 거는 뭐였었냐면 저 자신에 대한 교육이었었어요.
음.
조그만한 이 매장 안에서는 내가 정말 대장이고 진짜 우물안 개구리.
음.
그 개구리가 대서양이나 이런 태평양에 나가서 보니까 정말 작은 존재인 거예요. 음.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우리나라에서 진짜 뭐 안경 관련 잘 나간다는 분들이 있어요.
음.
뭐 이렇게 좀 큰 거 타고 다니시는 분들 계시고, 근데 박람회 가서 보면 정말 이분들은 존재가 아주 극소로 작은, 아, 저 자신도 그러다 보니까 내가 여기서 개구리 하지 말고 나도 좀 다른 데 가서 봐야겠다, 음.
네. <laughs>
보고 느끼고 해야 되겠다라는 그 교육이었었던 것 같아요. 이제는 어떠냐면 습관적으로 그냥 나갑니다.
음.
비행기 비싸니까 마일리지 막 모아갖고 가는데 갔다 오자마자 바로 이제 표 끊는 거예요. 왜냐면 마일리지를 빨리 안 끊으면 못 가거든요. 그리고 일 년치 끊어놓으면 그것도 안 가면 소멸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 이제 또 가고 또 가고 이제 그런 거죠.
그러면 뭐, 특- 뭐 그냥 습관이네요. 삶이고 뭐 특별한 이유는 없지만
에, 뭐 처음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렇게 호기심이었고 음. 이제 교육이었었고 음. 습관화 되어버리고 음. 하는 거죠.
습관화를 하더라도 뭔가 좀 특별한 점이 있으니까 가시는 거 아닐까요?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이제 김연아 씨도 그 얘기를 해서 저는 되게 감동을 먹었던 게, 김연아 씨 인터뷰를 제가 잠깐 봤더니 예, 자기 아무것도 안 했대요.
음, 뭐 말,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냥 하는 거야, 그냥. 저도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냥 하는데 비행기 타는 것도 힘들잖아요.
음,
근데 가는 이유는 저는 가끔 고객들한테 그런 얘기를 좀 해요. 음. 박람회 갔을 때 뭐 어떠냐 뭐 이런 얘기보다도 이제 저희 고객분들 중에서 이제 여성분들이 좀 있는데, 저희 와이프하고 쇼핑을 이렇게 가면 백화점 같은 데를 가면 맨 꼭대기서부터 맨 아래 일 층 지하까지 다 들어가 봅니다. 제발 좀 샀으면 좋겠는데 계속 봐요. 음. 그러다가 가자, 마음에 드는 거 없어. 집에 가는 겁니다.
정말 그게 이해도 안 되고 했었는데 제가 안경을 보러 가면 약간 비슷해져요. 가서 보면 막 두근두근두근 뛰고 음. 주문을 하고 왔어. 그러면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또 들어오면 어, 언박싱해서 열 때, 진열할 때, 또 뭐 볼 때 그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제 계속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근데 이제 예전에는 수입하는 것들이 많지 않았으니까 지금은 사실은 뭐 다 가져오고 인터넷에서 다 보는데, 그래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존경도 하는데, 이번 연도 미도 박람회가 뭔가 어떤 특별한 점이 있었다면, 저 안 갔다 와서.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이제 아까 조금 전에 근데 굳이 굳이 거기를 간 이유는 우리 고객분들한테 이제 뭘 들어야 무슨 얘기를 해드리잖아요. 그냥 안경 뭐 이쁩니다 얘기해드리면은 우리 고객분들 엄청 실망하십니다. 그 안경을 제가 가져오면 디자이너가 이거 이렇게 디자인한 이유가 뭐야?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그리고 이 색은 왜 이렇게 색을 썼어? 뭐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몇 분 계세요. 음. 그래서 그걸 대답해 주려면 그 디자인한 친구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이제 이런 얘기를 안 해주면 음. 저희 고객분들은 실망하고, 그래서 음. 그런 거 하려고. 음. 이제 물론 이제 안경이 이쁘다 뭐 이런 것도 좋습니다만, 이렇게 어떤 어떤 그림이 있으면 그 그림이 왜 그려졌는지, 음. 우리 뭐 루브르 박물관 같은 데 가셔도 그 작가에 대해서 잘 알고 가시면은 음. 정말 좋잖아요. 근데 지금 이 얘기를 또 왜 했죠? 아, 요번 박람회 좀 자, 다른 점. 아, 예.
네.
요번 박람회는 저는 좀 충격이었었어요.
음.
우선은 첫째는 사올 게 없었어요. 지금 요번에 되게 강세는 뿔테였었어요.
네.
뿔테는 우리나라 분들이 쓰기가 좀 어려운 게 음. 코가 아주 크신 분들이 아니면 음. 잘 맞지가 않아요.
음, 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사고 싶은 게 뭐였냐면 칼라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아, 네.
또 제가 좋아하는 게 되게 비비드한 거거든요. 색깔이 알록달록한 거라든지 보기에는 범생이같이 생겼지만 야한 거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거 많이 수입하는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는 아, 제일 그래도 무난한 놈으로 아, 요번에 갔는데 브랜드들도 되게 여러 종류의 브랜드가 있는데 원래 컬러풀한 거 좋아하는 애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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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쓰고 계신 안경도 양. 아, 네, 네, 네. 음. 특히 유럽 쪽 사람들이 많이 그러잖아요.
아, 예, 그렇잖아요. 그 원래 좋아하는 애들이 있는데, 그런데 그게 아니고 정말 점잖고 빈티지 스타일이고 무난한 거 만드는 브랜드들조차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이유가 뭘까요?
어, 제가 디자이너가 아니니까 <laughs> 잘 모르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시대상을 좀 반영하지 않을까, 그게 하나 있을 것 같고, 또 한 가지가 누구한테 들었는데 금속 안경을 만들려면 비용이 많이 좀 든대요.
아, <laughs> 네네네. 네. 음, 시대상, 시대 흐름. 음, 음. 그거 옛날 뿔테 유행했던 그 이야기하고 똑같은 이야기인 거잖아요.
예, 똑같은 얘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아마 사장님도 만들 때 금속 만드는 게 돈이 좀 더 들잖아요. 예.
아, 그렇죠. 뿔테 쌉니다.
<laughs> 아, 그것보다도 티타늄 같은 경우는 뭐예요?
<laughs> 티타늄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다. 네.
만들려면 많은 수량을 만드셔야 되잖아요.
네. 그것도 이제 금형도 만들어야 돼. 좀 복잡하죠.
그렇죠.
원도, 네네.
복잡한 것도 비용도 많이 오는데 뿔테는 어떻게 보면 핸드메이드로 깎으면 되니까 소량 다품종 생산이 가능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지금 이제 시대의 흐름도 소량 다품종이고, 그 다음에 그 새로 좀 이렇게 나와 등단하는 그런 브랜드들이 좀 보였어요. 저희도 그런 거 있잖아요. 음. 경기 안 좋으면 자영업자들이 좀 <laughs> 늘어나잖아요.
어, 얘네들도 그냥 밑에서 월급 받아먹고 그냥 편하게 있었으면 될 친구들이 직장을 잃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친구들이 디자이너로 나오면서 음. 자기 제작을 시작하는 것들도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 나를 좀 알려야 돼요.
음.
뭐 임팩트가 있어야 되잖아요. 뭐 특이하거나 돈 안 들고 좀 보여주고 싶은 거.
음. 네네네.
아, 저희도 이제 지나가다가 음. 오, 이렇게 컬러풀하거나 그래야 눈이 이렇게 가지, 그냥 빈티지하거나 무난해 거들떠도 안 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런 것들이 조금 변화된 부분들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그 우리나라가 무태 반무태에서 뿔테로 넘어갈 때, 그때가 지금 시기처럼 퇴사한 디자이너들이 뭔가 자기를 선보여야 되는데 뿔테 만드는 게 구조적으로도 쉽고 어, 비용적으로도 저렴하고 자기 표현하는데도 쉽기 때문에 뿔테가 이제 만들어졌고, 그럼으로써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까지 와서 뿔테 시장이 커진 거잖아요.
네. 네. 음. 음. 음.
근데 그래서 우리가 한 십 년간 뿔테가 유행이 됐는데 지금도 그 상황하고 좀 비슷하다라고 판단을 하신다는 그 이야기인가요?
네. 그쵸, 그쵸. 어. 저는 또 그때 그 상황하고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해요.
음, 뭐 다르다면 어떤 부분이?
그 이게 뭐라 그럴까요? 우선 무슨 물결같이 그냥 다 뿔테였어요.
음.
휘 이렇게 넘어가면서.
아,
요즘은 음. 박람회를 가서 자꾸 느껴지는 게 뭐냐면 유행이라는 게 없어졌어요.
음, 음, 맞습니다.
어, 컬러풀한 게 좀 많이 나왔다.
맞습니다.
그거 오케이.
맞습니다.
이제는 정말 자기 색깔, 자기 느낌 그걸 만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이 그 부분인 거거든요.
아,
네.
아 그래요? 그 제가 유도 당한 건가요?
네.
아, 그렇지 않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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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제가 요즘 이제 안경 쪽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예전에는 우리가 그 안경원 입장에서 제품을 구입할 때도 뭐가 잘 될까?
음, 음. 네.
이 브랜드가 잘 될까? 그거에 너무 많이 했거든요.
어, 어.
그게 이제 유행과 어떤 트렌드의 힘이 있었다면, 지금은 이미 인터넷이나 이런 걸로 해서 소비자들이 이미 안경원보다의 시야가 넓기 때문에 그런 유행으로 따라가는 게 아니고, 이제는 뭐 한 매장에 가만 하더라도 대한민국에 있는 브랜드들이 다 있는 데도 있거든요.
아, 그쵸, 그쵸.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보다는 자기 색깔이 좀 더 확실한 브랜드에 대해서 더 소비자들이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게 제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현 시대인데, 그게 지금 아마 미디어에서 이야기하는 부분이 아닐까.
그쵸, 그쵸. 어, 음, 아, 저는 사장님 생각하고 좀 달라요.
아, 다른가요? 어, 좋습니다.
예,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음.
네네.
그 이거는 이제 전체적인 우리 시장과 음. 그 우리나라의 안경원 사장님들의 입장에 맞춰서 얘기해 주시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요. 이게 요게 우리나라의 시- 시장인데 전 세계적으로도 이럴 것이다.
어, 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음. 전 세계적으로는 음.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은 선진국에 가 있기는 하지만 아직은 문화적으로 봤을 때 문화적도 되게 뛰어나죠. 우리 뭐 케이팝이나 케이드라마나 뭐 대단하죠. 음. 그렇지만 그거가 이제 앞으로 툭 치고 나간 건 얼마 안 됐고요. 음. 얘네들은 이 문화라는 거를 갖고 문화를 만들어내는 게 뭐 거의 몇백 년 훨씬 그 전부터 시작했잖아요.
아, 선진국이죠. 네, 네, 네.
음. 그래서 브랜드, 그 다음에 뭐 아름다움, 이런 것들을 만들고 표현하고 하는 것들이 누가 해서 이렇게 하는 그 방식이 거의 없고요. 나만의 아이덴티티가 있고 나만의 갖고 있는 목적과 그 다음에 철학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대로 그걸 표현하는 게 얘네들의 입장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마스카입니다.
아, 예.
<laughs> 네.
그거를 표현하는 건데 자기만의 거를 창조하려고 노력을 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만의 것들 중에서도 색깔을 입힌, 그러니까 칼라가 들어가 있는 그런 게 이번에 많았다라는 게 미도의 정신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이걸 정리하면 이번 미도는 이제 뿔테가 좀 많아졌고 자기만의 색깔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어, 브랜드들이 좀 더 어, 많아졌다.
네. 음. 아니에요. 그렇진 않았었어요. 원래 걔네들이 있었어. 어, 걔네들이 좀 컬러풀해졌다.
아, 네네네.
그냥 그렇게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뭐, 뭐 보니까 많이들 오셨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음. 네네.
뭐 예전에 이제 제가 처음 갔을 때만 해도 뭐 사장님도 그때 같이 가셨다시피 가면은 맨날 인사했잖아요.
네, 네네네.
안녕하세요. 뭐 선배님들 오셨지만 음. 이젠 가면은요.
네, 아, 노땅이죠.
어, 이젠 늙어갖고 이제 뭐 아는 사람도 없고 뭐 그래요. 아, 제가 인사드릴 분이 없어요. 이제는 별로. 좀 슬픈 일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다시 마무리하면 미도 박람회는 자기 색깔이 강해졌다라고 이렇게 좀 표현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아, 음, 컬러풀해지고.
네.
데르노맨 브루노라고 지금은 없어진 브랜드예요. 근데 제가 보니까 만드는 양이 되게 작아요. 뭐 가격 정해져 있어. 다 핸드메이드거든. 이거 팔아갖고 밥 벌어먹고 살 수 있을까 얘는 진짜?
음.
안경 산업이 감사하다.
오, 음.
아, 이게 좋은 뜻이 아닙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laughs> 그거에 대한 가치를 전달해주고 그게 왜 그런가를 알려주지 않으면 그 누구도 그 가치를 알 수 없습니다. 이탈리아의 몇 개의 회사가 다 점유하고 있습니다.
음.
물건을 초이스하지는 <laughs> 않는 것 같아요.
아, 그냥 딱 보면 좋아.
어, 보면 이뻐! 되게 비싼 와인이 있어요. 로마네 꽁티라고. 그 와인을 만 원짜리 와인으로 만들면서 그 맛을 냈으면 좋겠는 게 우리들의 생각인 거거든요.